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장하는 믿음, 성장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키도 자라고요, 또 몸집도 불어나게 됩니다. 저희 집에도 이제 애들이 크다 보니까 가끔씩 누워 잠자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저게 첫째인지 둘째인지 애들 엄마인지 헷갈릴 때가 가끔 있습니다. 점점 성장해 나가는 거죠. 육체의 장성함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에겐 필요하고, 그와 더불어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우리 영혼의 성장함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도 지나게 하시고 또 새해를 맞이하게 하시는데 과연 우리의 영혼은 어느 정도 자랐을까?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성장해야 되겠는데 그 영혼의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늘어난다는 것인가? 어떤 면에서의 힘이 길러지는 것인가? 오늘 특별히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력, 또한 말씀에 대한 분별력, 그리고 성도 간의 협력, 이러한 힘들이 길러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성장할 그 목표 지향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력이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경험치들이 우리에게서 더 확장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십팔 절 말씀에서 아, 삼 장 십팔 절, 오늘 본문 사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아는 것, 여기에서 우리의 장성함의 분량이 충만히 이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됨이라고 하는 우리가 참된 사람의 모습, 인간적인, 인간적인 측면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서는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서는 사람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이 교단 또래 목사님들과 어떤 그 교제하는 모임이 있어가지고 음, 이제 책을 같이 읽고 그거 이제 같이 발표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맡은 게 근본에 어떤 철학, 철학 파트를 좀 맡게 됐는데, 이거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하게 됐는데, 그 관계된 것들을 제가 보면서 아, 그러니까 세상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 지향하는 바가 상당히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긴 한데, 자, 하나님을 배제한 그런 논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공한가라고 하는 것들을 또 새삼 깨달았습니다. 뭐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을 드리긴 할 것인데, 우리의 모든 참된 지식, 참된 성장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을 제외하고서 우리의 성장은 없다. 즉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면 자라도 자라는 것이 아니요, 몸집이 커져도 그에 걸맞는 장성함을 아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커질까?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기본적으로는요, 기록되어진 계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성경을 우리가 부지런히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또한 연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뭐 지금 학생들만 아니라 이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하나님을 아는 지력에 있어서의 장성함이 있으려면 하나님의 말씀 지극히 사랑하시고 또 관심 두시고 또한 읽기를 힘써야 됩니다. 자, 그럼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한 결과로서 어떠한 지식이 우리 가운데 확증이 돼야 되는가? 성경을 보고 말씀을 듣고 했더니 그럼 결과적으로 깨달은 게 뭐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고 결론을 내리느냐라고 하는 것인데, 성경에서 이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명확히 말하고 있죠. 하나님 누구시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갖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명확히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라 라고 성경이 이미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깨닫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요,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또한 인자와 진실이 많으시다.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는 겁니다. 뭐 우리 뭐 유치부나 초등부나 중고등부나 우리 기본 기존 우리 기성세대에 비해서는 어떤 신앙의 연력도 짧고 어떤 이 성경적 지식이 부족할지 모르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성장해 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지식들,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에 의한 지식이죠. 반드시 이 체험 속에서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하나님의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나오는가? 그 관계성 안에서 나와요. 내가 누군가를 알아갈 때 저 사람이 누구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책으로만 알 수 없고 그 사람을 경험해보지 않고서 알 수 못하거든요.
겉으로는 아, 사람 괜찮네 했는데 좀 사귀어 보니까 아, 아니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어, 저 사람 좀 무섭게 생겼는데 그런데 이런 대화를 해보고 나눠보니 참 이렇게 따스한 면이 있고 그래 자상한 면이 있고 이 관계성 속에서 알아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이런 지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항상 거하시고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시고요. 하나님 안에서 뭐 안전하고 평안합니다 그랬잖아요. 특성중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그런 평안과 안전함이 있다. 특별히 학생들에게 요구하는 바는, 제가 처음 교회를 다녔을 때는 그때가 이제 학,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누나들 따라다녔, 따라다녔습니다. 시골에서. 그때 뭔지 몰랐고 이제 시골에서 이제 전학을 와가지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이제 상동교회를 다니게 되었는데, 그때 그, 그 당시 전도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물론 그, 그 당시에는 지금에 비해서 뭐 주일학교도 그렇고 뭐 아이들도 많았고 그랬죠. 그 학생들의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들 학교 끝나고 집에 가기 전에 교회 들러서, 교회 들렀다가 기도하고 가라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 실제로 학교 끝나고 집에 가려면 후문으로 가야 되는데 정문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교회에 들려서 기도는 조금 하고 베개 싸움, 방석 싸움하고 놀았지만 아무튼 교회에 들렸다가 그래 가, 집에 가, 집에 갔던 그랬던 그런 경험이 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요즘은 옛날과는 좀 시대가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교회를 가까이 하시고 뭐 초등부실에서 놀든지 유치부실에 놀든지 아무튼 교회를 가까이 하고 자주 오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특히 학생들 같은 경우 중고등부 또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다른 곳을 향하기 전 하나님의 교회로 올 수 있다 그러면 그 복된 발걸음이에요. 성경 뭘 말했습니까? 너희는 범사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길을 지도하시고. 아, 우리 인생의 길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선택을 해야 되고 얼마나 중요한 결정 앞에 놓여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발걸음을 지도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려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범사 인정하고 이제는 그런 마음 가져야 됩니다. 지난주 입교식 했던 우리 두 학생에게도 했던 말이긴 한데, 여러분이 지금까지는 부모님에 의해서 그렇게 이끌려왔고 부모님에 의해서 신앙 교육을 받았다면 이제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내 신앙을 찾아야 되고요. 내가 직접 엎드려 기도해야 되고요. 이제 뭐 고등학교 졸업하는 우리 우리 이해대한 장면도 마찬가지예요. 청년도 이제 내 스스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내 인생의 길을 지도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의탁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런 모양들을 갖춰야 되고요. 청년들 마찬가지죠. 진로의 문제, 취업의 문제, 앞으로 결혼의 문제, 여러 가지 결정의 문제들 앞에서 이제 뭐 엄마가 해주겠지, 뭐 누가 해주겠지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갖출 때 하나님 아는 그런 지력들이 성장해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비단 우리 학생들만의 문제는 아니고 우리 모두의 문제인 겁니다. 이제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 주시는 또 내년 한 해 동안에는 우리도 하나님 아는 지식이 좀 더 성장이 되겠습니다. 맨날 아는 거 일 더하기 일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좀 곱하기도 할 줄 알고 나누기도 할 줄 알고 루트도 씌울 줄 알고 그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있게 알아가는 하나님 아는 지식의 장성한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지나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성장한다는 것은 또 어떤 힘이 길러져야 되는가 하니, 오늘 본문에 의하면 우리 신앙에 있어서의 분별력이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무엇이 옳고 그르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며 또 우리가 나아가지, 나아가서는 안 될 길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십사 절 보시면, 우리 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십사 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장성한 자가 되어서 그 결말이 무엇인가? 속임수, 유혹, 거기에 빠지지 않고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는다. 이 말인즉슨 이 무엇인지 명확한지를 분명히 안다는 겁니다. 자, 누군가 만일 속이려고 그러면 경험이 없는 어린아이들을 속이기 쉽겠습니까? 산전수전 다 겪은 그런 어른을 속이기가 쉽겠습니까? 당연히 누구 속이려고 그러면 애들을 속이겠죠. 왜냐하면 아직 경험과 지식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그런 경험이 부족하고 분별력이 없게 되면 항상 우리를 속이는 자, 우리를 속이는 자가 사탄이잖아요. 항상 속게 돼 있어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속았던 정말 뼈아픈, 지금도 속상한 그런 일 가운데 하나가 초등학교 때 한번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고속, 고속버스 타고 시골 내려가다가 휴게소가 들리잖아요. 그 당시에 뭐 어묵 같은 거 먹으면 되게 좋아했는데 휴게소에 있다 보면 이제 막 사람들이 올라옵니다. 와가지고 번호표 막 나눠줍니다. 갑자기. 그러면서 이 번, 사 번, 십이 번, 이십삼 번 당첨됐다고. 어, 보니까 딱 당첨된 거예요. 손 번쩍 들었다, 서라고. 아, 그래도 뭐 시계를 하나 주면 이거 정말 이거 싸게 파는 거라고. 샀죠. <laughs> 샀죠. 나중에 알게 보니까 아, 그 나중에 그렇게 이제 속았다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리숙하니까 속는 거 어리숙하니까 몰랐으니까. 근데 만약 이제 그 다음번에 또 그런 일이 있다 그러면 아예 쳐다도 안 보겠죠. 당첨됐다 그래도 그냥 버렸을 겁니다. 우리가 어떤 그런 면에 있어서의 그런 경험이 없고 지식이 없기 때문에 속이면 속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사람이 간사하고 사악할수록 계획이 확실할수록 우리가 분별력 갖지 못하면 속이는, 속임을 받는 겁니다. 우리를 속이는 자가 사탄이라고요. 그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속이는가? 세상의 것을 가지고 속이는, 세상을 가지고 물질 가지고 속이는 것이고요. 사람의 명예를 가지고 속이는 것이고요. 또 육체의 편안함을 위해서 주를 위한 수고 하지 마라. 왜 너만 고생하냐? 저 사람 봐라. 살살 피해가지 않느냐? 근데 그런 것들 다 미혹이거든요. 우리가 그런 것, 그런 미혹을 받아 흔들리지, 흔들리지 않고 유혹에 빠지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견고히 서나가는 것. 이런 믿음의 분별력들을 갖춰 나가야 됩니다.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이 시대가 자, 우리 자녀 세대를 생각하면 참 심히 마음이 아픈 그런 세대가 되었는데 어떤 교육 사상도 그러하고요. 모든 방향들이 점점 반기독교적 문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다, 교회에 다닌다라고 하는 말이 이제 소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같은 반 내에서도 교회 다닐 애도 꽤, 꽤 있었고요. 요즘 뭐 애들도 줄어들, 줄어들긴 하지만 그런 믿음의 그런 동료, 믿음의 그런 모습들을 외부에 찾아보기가 어려운 때가 된 겁니다. 그럴지라도요, 우리 학생들은 신앙, 믿음의 그런 기준들을 버려서 안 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또한 하나님 섬기는 것에 이 귀중한 거, 이거 놓치지 않아야 되고요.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 하는 거, 그거 다 따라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장성한다는 그런 거예요. 물론 이 세대 자체가 우리 기성세대들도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그러면 여러 핍박이 많고 제약도 많고 걸리는 게 많은 게 사실이죠. 그러나 다음 세대는 더 힘든 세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참 힘써 기도해 줄 이유가 거기 있는데, 우리는 어떠한 일에서든 하나님 앞에서 흔들림 없이 어린아이가 되지 않고 장성한 자가 되어 분별하여 옳고 그름을 알고, 옳고 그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판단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 기준들이 우리 가운데 명확해질 때 그런 분별력이 키워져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장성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한 가지 더 살펴보게 되면 믿음 안에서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또 여러 성도 간 협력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자기가 힘들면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생각하는 게 그게 좀 부족한 거죠, 사실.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점점 장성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장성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만을 생각하지 않고 함께 있는 사람을 고려할 줄 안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서로 협력하고 도움을 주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하고 이런 관계성, 관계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확고해지고 또 두터워져 가야 됩니다. 나는 도움 안 받을 테니까 돕지도 않겠다. 이것도 바른 자세는 아니에요. 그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날 건들지 말라 그런 얘기죠. 냅둬라. 날 특별히 도와주지 않아도 될 터이니, 될 터이니 나도 도움을 요구하지 말라. 아니, 그건 바른 신앙이 아닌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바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 이르렀다는 것은 서로 피차간에 힘이 되어주고요, 하나가 되어가고 서로 도움이 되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에서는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러니까 자란, 자란다라고 하는 것이 뭐 한 팔만, 팔만 자란다거나 머리만 자란다거나 아, 그건 굉장히 이상한 모습입니다. 서로 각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유치부나 초등부나 중고등부나 청년부나 우리 각, 각각의 마디입니다. 마디들. 또 우리 장, 뭐 장년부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우신 그 각 마디에서 서로 도움을 받고 도움을 받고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가 누군가 도와줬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또한 도와주고 도와주고 이러한 것을 통해서 연결되고 결합되어 그 분량대로 몸이 자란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 도움을 준다 했을 때 같은 공동체 내라 그래도요, 좀 더 손이 가는 곳이 있고 좀 더 도움이 더 필요한 곳이 있는 겁니다. 그런 쪽에다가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야 되겠죠. 우리 어떤 가구를 배치할 때 바닥이 평평하지 않으면 한쪽으로 좀 기울죠. 그러면 기운 채로 내두, 놔두지 않고 이 고임목을 통해서 수평을 맞춰줍니다. 좀 밑이 꺼져 있으면 또 받쳐가지고 수평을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 조금 더 들어가는 노력이 있지만 그렇게 해야지 전체가 세워져 나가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성도들 간 똑같은 수평이긴 한데 어느 한, 어느 성도님은 조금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느 쪽은 좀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뭐 서로 얘기할 게 아니고 좀 자기를 쳐서 약한 쪽에 조금 메워줄 줄 알고, 기다려줄 줄 알고요, 협력할 줄 알고, 또 도와줄 줄 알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일단 마음이 오픈돼야, 오, 마음이 열려 있어야 돼요. 마음을 닫지 마시고, 마음을 닫게, 마음을 닫으면 거의 찬바람 쌩 붑니다. 예. 찬바람 쌩 불어요. 그러니까 그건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사람이 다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좀 지양하도록 합시다. 지양하시고 서로 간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 훈기가 느껴지고 서로 사랑의 마음이 느껴지고 서로 함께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느껴지도록 우리 모든 말과 모든 행실에 있어서 다른 형제들을 귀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나갈 때 그것이 장성하는 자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올 한 해 동안에 우리가 점점 쇠퇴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허리를 곧게 펴고 또 한, 한 뼘 더 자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라 그랬으니까 얘가 아브라함인지 다윗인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우리의 믿음이 좀 더 장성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아는 그 지력과 또 모든 믿음의 분별력과 성도 간의 모든 협력함이 우리 가운데 갑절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고, 또 이제 한 단계 성장하고 또 진학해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